심령이 가난한 자는 우리 함께 찬양함으로 주일 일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있네 위로를 받을 것이요 온유한 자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겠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저희 배부를 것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 받겠네. 마음이 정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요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컫네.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천국이 저희 것이라. 내게도 주소서. 내가 복을 받기 원하네. 보내줘요 주소서. 축복합니다. 우리 손뼉치며 함께 찬양합니다. 축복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당신의 삶 속에 주님의 축복이 당신의 삶 속에 주님의 사랑에 축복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당신의 삶 속에 주님의 기쁨이, 당신의 삶 속에 주님의 평강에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할 때에 예배를 위해서 또 은혜 받을 나 자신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 은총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복된 주일을 저희에게 허락하셔서 주의 전전에 올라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고 민심은 흉흉하지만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도피성을 허락하신 같이 하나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었어요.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예배의 제단을 쌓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말씀으로 양식을 삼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악하고 또 험한 세상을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공급받게 하여 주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의 멍에는 쉽고 가벼우니 내게로 와서 배우라 말씀하신 주님, 이 시간도 큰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연약한 자는 말씀이 치료가 되게 하시고 문제가 있는 심령은 답을 얻는 은혜의 시간 되게 우리 주님 도와주옵소서. 죄와 허물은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 큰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로 영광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통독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사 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애통하는 자.
애통하는 자,
애통하는 자.
애통하는 자.
우리 예수님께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세상에 계실 때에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마리아가 오라비의 나사로의 무덤에서 우는 것과 온 유대인들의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통분히 여기시며 민망히 여기사 애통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애통하는 자가 왜 복이 있습니까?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귀한 진리를 함께 발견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복된 애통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애통이라는 펜토스라는 말로 죽은 자에 대한 슬픔이나 죄에 대한 통탄함을 나타나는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말씀하시되 너도 오늘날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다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기웠도다.
<clears throat> 날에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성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곤고받는 날을 네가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러한 저 유대인들의 심판의 날이 다가오고 있음을 예수님께서는 바라보시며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를 위하여 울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도는 애통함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육 편 육 절에서 내가 탄식함으로 곤핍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애통하고 어 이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다윗 왕의 죄를 지적했을 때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나이다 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윗은 한평생 참회시를 지어 애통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내가 이새의 아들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하시고 평생 다윗과 함께 하시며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자신의 죄로 우리아가 전쟁에서 죽고 또 아이가 여호와의 원수로 크게 훼방거리를 걷게 하여 죽게 된 것을 애통해 하였습니다. 이것이 복된 애통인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안타까운 애통이 있습니다. 계시록 십팔 장 사 절부터 오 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은 하늘로서 어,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어떻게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난과 애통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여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과 흉년이라. 그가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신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애통에도 두 가지 애통이 있어요. 복된 애통이 있고 안타까운 애통이 있다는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은 <clears throat> 달란트의 에, 에, 말씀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 종들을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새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각기 그 재능대로 하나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하나에게는 두 달란트를, 하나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주인이 떠나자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즉시 가서 그것으로 장사를 했어요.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악하고 게으른 종입니다. 그것을 땅속에 감추어 두었다가 오랜 후에 주인이 오니까 그것을 파가지고, 어, 주인에게 왔어요. 한 달란트를 주인에게 내어 놓습니다. 이 한 달란트를 가지고 장사하다가 손해를 보면 원금도 어 이제 찾지 못할까봐 내가 그대로 갖고 왔습니다. 그때 주인은 삼십 절에 보니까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아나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 애통이 무슨 애통입니까? 안타까운 애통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이 절부터 오십칠 절까지 있는 말씀에도 보면은 안타까운 애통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자가 누구뇨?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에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라.
<clears throat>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무들을 때리고 술 친구들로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의 받을 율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안타까운 애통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신앙에 깨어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다섯 달란트를 열 달란트로 이제 불린 충성스러운 종처럼 두 달란트로 두 달란트를 더 남겼던 착한 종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내 나름대로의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clears throat> 지혜로운 성도가 되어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 애통하는 자의 복은 무엇입니까? 복된 애통을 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위로를 하나님은 베풀어 주십니다. 위로는 파라칼레오라는 그러한 말인데 곁으로 부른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죄에 대하여 슬퍼하고 애통하는 자는 하나님이 그 곁으로 불러주셔서 위로를 해 주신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시편 구십사 편 십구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다윗은 내 속에 생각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위로는 위로, 예, 위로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이사야 육십육 편 십 절에 있는 말씀에도 보면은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여 다 그와 함께 기뻐하라. 다 그와 함께 즐거워하라. 그를 위하여 슬퍼하는 자여 다 그의 기쁨을 인하여 그와 함께 기뻐하라. 죄에 대하여 애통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로하기 위해서 부르십니다. 애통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위로해 주십니까? 네 죄가 사함받았다. 사죄의 선언으로 위로를 해 주실 뿐만 아니라 큰 기쁨을 우리 주님께서는 허락해 주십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은 바리새인과 세리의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십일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가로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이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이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그렇게 자기의 의로운 행위를 자랑하듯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십오 절에 보면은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가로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옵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애통하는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때 이 사람이 저보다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에 내려갔느니라. 하나님께서 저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다윗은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느니라. 그렇게 나단 선지자 앞에 얘기할 때에 나단 선지자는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애통하는 자가 왜 복이 있습니까? 회개하고 애통해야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사해 주셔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기의 죄로 우리아가 전쟁에서 죽고 또 밧세바가 낳은 아이가 여호와의 원수로 크게 훼방거리로 얻게 되어 죽은 것을 애통해야 하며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고 시편 육십육 편 육 절에 보면 내가 탄식함으로 곤핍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열을 적시나이다. 예, 통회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을 용서해 주시고 죽을 자리에서 건져주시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는 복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은총 베풀어 주시고 아이의 죽음을 위로하기 위해서 솔로몬이라는 귀한 아들도 허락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죄로 관용하고 사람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서 죄를 지켜도 양심도 없고 또 후회도 없고 죄로 어 이제 사는 것을 세상에서 강하게 세상을 이기며 살 수 있는 방법으로 생각하는 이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길가밭같이 만들지 옥토밭이 만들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보혈의 피를 흘리셨으니 하나님 아버지, 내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통회 자복하게 될 때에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의 강팍한 마음의 거름이 되어서 말씀이 떨어짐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하는 애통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의 복이 넘쳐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동성으로 기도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 은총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워서 사람들의 마음이 강팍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라와 민족이 아버지 하나님 이제 전쟁을 일으키고 침범을 하고 사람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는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의 주님께서 은혜로 주신 애통하는 마음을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간직하고 사람들의 마음이 가시밭 같고 절착밭 같고 길가가 같다 할지라도 예수 보혈로 아버지 하나님 거름 삼고 십자가로 쟁기 삼아 마음을 아버지 하나님 갈무리하여 옥토밭이 되어 말씀이 떨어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하는 애통하는 복이 저희들에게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주 앞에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손과 함께 귀한 예물을 드린 심령들이 있습니다. 십일조헌금으로 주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 받으시고 말라기서에 약속하신 말씀대로 하나님 은혜를 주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소원과 함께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감사헌금으로, 선교헌금으로, 건축헌금으로 드립니다. 하나님 모두 받으시고 만복으로 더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내재 교통 역사하심이 영원토록 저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